여러분들 안녕! 간재입니다. 지금 여기는 울산에 있는 강양항이라는 곳인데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짜잔! 보시면 배가 다 진수가 돼서 이렇게 나왔는데, 원래라면 타고 오려고 그랬는데 기존에 있던 배를 팔기 전에 싹 수리도 하고 해야 돼가지고 트레일러를 불러서 내리고 걔는 다시 들고 갔어요. 진수가 다 됐으니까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뻐. 해원 배가 약간 요게 특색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직 허전한 게 여기 스티커 하나 발라야겠다.
그렇죠.
좀 많이 밋밋하네. 이야, 의자도 생겼네.
낚시하다 뒤에 자면 되고, 춥다 난방 켜고, <laughs> 덥다 에어컨 켜고, 냉난방 다 되고.
자면 되고. 아, 좀 난방 켜고. 아, 에어컨 켜고. 오케이. 그리고 메인 전에 보시면 싹 비어 있었잖아요. 와, 다 들어갔네.
하나씩 설명해드릴게요. 저때 봤죠? 영상에서?
봤지?
그냥 메인 스위치 올리고 전자장비 누르고 그럼 돌아간 소리 들리죠?
오, 오,
켜지거든요?
오.
요거는 이제 법적 장비들 전 세계에서 이제 다 같이 맞춰져 있는 거.
무전기.
이 숫자가 있더라고요. 05번이 울산에서만.
아, 이 05번.
요게 15번인가 아직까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15번인가 하면은 요거는 이제 어선들, 요 위에 거는 이제 나이트 비전. 낮이라서 이런데 밤에 보면은 요 그대로 나와요.
아, 이 신기하네.
요거는 이제 VPS라고 입출항 자동신고, 해양경찰들이 이제 이거 볼 수 있는 거 다 지켜보고 있죠. 이제 요거는 앰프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하세요.
아, 오, 방금 선장 같았대.
요거요.
<laughs>
이 레이더는 뭐 다 아시잖아요. 네.
다 알지?
Floater는 원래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. 로렌스랑 가민.
두 가지가 있지.
네.
차이점이.
가민이 일단은 수심 깊은 데에서 잘 측정이 된대요. 네.
아, 잠깐만. 저 어군인데? 야, 어군 찍히는데?
어, 뭐야?
저 물고기인데? 우와, 저 떼인데 떼? 아니 진짜로. 배 밑에?
여기 있네요.
우와, 미쳤다. <laughs> 야, 이 뭐야 얘네.
전어 같은데요?
전갱이 같기도 하고 일단 망상어도 보이고. 와, 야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. 어군 확실하네. <laughs>
선상 나왔네요. <laughs>
이제 우리 꽝칠 일 없겠다.
와, 여기.
<laughs> 미쳤다. 잠깐만, 잘못된 거 아이가?
전어 맞는 것 같아요.
전어가. 물고기들을 이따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고.
원래는 로렌스를 썼었어요. 감이 더 좋고 더 비싸다 하더라고요. 일단 최대한 좋은 걸로.
아, 그치, 세 배인데.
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선상 낚시를 가면은 당구라는 신호가 있잖아요. 뭔지 알죠?
그치.
기적.
아.
요거를 누르면
아.
낚시하다가 이제 올리세요.
어.
이거 해보고 싶었거든요. <laughs> 요거 이제 뭐 이것저것 다 설치가 돼 있고, 해수 물 땡겨 올렸어요. 고기 손질이나 할 배 씻을 때 앞에 정박등, 항해등 뭐 이것저것 등들 다 들어가 있고, 어창 배수가 요즘은 물이 자동으로 빠지더라고요.
아. 옛날에는
못 들어오게 잠궈놓고 펌프로 뺐잖아요. 근데 이제 어창 배수가 또 있더라고요.
그치. 아.
전에 배 기름 게이지가 없었어요. 그래서 항상 나갈 때 저는 꽉꽉 채워서 나갔거든요.
그치, 옛날 배가 기름 게이지가 없어가지고 일일이 눈으로 확인해야 됐다 얘가.
네. 그러니까요. 전자장비는 모든 게 일단 준비가 다 됐어요.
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 얘가. 배가 다 진수가 되면 바로 나갈 줄 알았는데 바로 못 나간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,
기존에 있던 허가를 일로 옮겨야 되는 서류가 있거든요. 그걸 어젠가 신청을 했어요. 바로 안 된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네모난 초록색 표지판 같은 거, 그게 붙어져야 정식적으로 이제 나가지는 거죠.
아, 이 상태로는 그냥 못 나가는 거네.
네.
그림이 떡.
준비를 제대로 해야 나갈 수 있고 고기도 잡지. 뒤에 한번 보자. 뒤엔 다 됐나? 근데 그 일주일 새에 이게 다 됐다고? 빠르다 진짜로.
발전기.
아, 이게 발전기야?
네.
그래, 발전기 이렇게 하우스가 있어야 해풍도 막아지고 시원해야 돼.
이거를 또 쓸 때는 다 열어놔야 돼요. 열 때문에 위험하다 하더라고요. 또 덮어놓고 하면은.
화장실 한번 보자.
기존에 봤을 때는 저기 없었죠? 변기가?
그치, 없었지.
그죠? 변기가 앉아가지고 이제
<laughs> 다 됐다 진짜. 잠깐만, 위에가 뚜껑을 이게 엎었네. 그 전에는 위에 인식등이랑 야간항해등 이런 게 없었거든. 요것도 다 달았네.
요 앞에 보면은 높게 솟아오른 카메라. 요게 나이트 비전이고.
아, 이게 나이트 비전.
이게
아쉽게도 운항은 못하지만 아까 전에 그 물고기 떼고기들 있잖아요. 정체를 한번 확인해야겠습니다. 옆에 낚시방에서 급하게 밑밥 사왔는데 범인들이 전부 다 이 콩갱이였습니다. 먹기에는 너무 작아요. 다른 건 뭐 없더나. 크면은 먹겠구만. 누구 코에 붙이나 얘. 전어인 줄 알고 기대를 엄청 많이 했는데 얘는 너무 작습니다. 가라 임마. 드글드글하던 게 전부 다 콩갱이었네. 에이, 나 큰 기대했거든. 강양항에 또 이거 영상 보고 사람들 싹 쏠리나 이 생각까지 했단 말이야. <laughs> 채비는 그냥 뭐 전어 파티에다가 밑에 뽕돌 하나 달았는데 찌도 필요 없네 이건. 그리고 아까 전에 시동을 걸라 그랬는데 못 건 이유가 고기 도망갈까봐.
네, 그래서 일부러 안 걸었거든요. 아, 이제 지금 켜도 되겠네요. 이제 저거.
아, 범인 찾았으니까.
도망가든지 말든지.
<laughs>
요즘은 키만 돌리고 엔진 내리고.
오! <laughs> 야, 이 차구만. 스타트 버튼 옆에 있네. 전에 배도 내가 타봤다 애가. 차이가 좀 많네. 전자장비가 너무 많이 바뀌었네.
옛날에는 엔진이 고장나면 뜯어내고 막 그러잖아요. 에러 코드가 다 뜨거든요.
아, 여기 에러 코드가 다 뜬다고.
네, 그렇죠.
Run off 저거는 뭐야?
얘가 off돼 있으면은 시동이 안 걸려요.
아, 약간 킬 스위치 그런 느낌이구만.
맞아요. 제트스키 타면은 안전고리 역할.
아,
얘는 이제 뭐 안전고리가 필요 없으니까.
잠깐만. <laughs> 당황하는데. <laughs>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이거. 저 조만간 주머니 있을 수도 있다. <clears throat>
한번 어떻게 나가서 뭐를 해봐야 되는데 테스트를 할 수가 없으니까.
괜찮다. 뭐 이까지 왔는데 밥이라도 먹고 가지 뭐. <laughs> 나는 저거 전어면은 바로 썰어 먹으려고 부랴부랴 칼도 사고 했는데. 조시 가자. 지금 여기는 울산에 있는 바다 낚시터인데요. 제가 여기를 한번 꼭 와보고 싶었는데 하필 지훈이 배 있는데 근처예요. 그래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요 안에 뭐 점성어, 돗돔, 참돔, 뭐 우럭 다양하게 들어있다고 하니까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운영시간 요렇게 되는데 저희는 오늘 4시간으로 하고 미끼는 그냥 요렇게 청개비랑 새우.
배고파서 더 먹으면 안 돼요 이거. <laughs> 바늘 큰 거 써야겠네요.
냉동은 안 먹는다.
바늘은 조금 큰 거 써야죠.
바늘 6호인데 이거 하나 살까?
이거 얼마예요?
3,000원.
꽁치야, 이거 자리가 또 제일 중요한 거 알지?
자리 선정 받았거든요. 통째로 내려놨어요 여기.
네가 여기 나와버리라고 형 제가 전화해놨어요 하더만은 오늘 마음껏 떠들어도 된다. 그래 이거지. 나 이런 게 좋다고. 눈치 안 봐도 되는 거.
여러분들한테도 이런 낚시가 있다는 걸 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.
맞지? 나 지금 설레거든. 오늘 저희 자리는 이 안쪽입니다. 여기가 좀 잘 나온다고 하니까 빨리 준비해가지고 한번 담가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채비는 다 했습니다. 그냥 반유동 구멍치 쓸 건데 수심이 한 4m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낚싯대가 쉐기 같다.
그래요.
아, 그럼 형이 또 첫 개시 큰 고기 딱 걸어주면 되겠네. <laughs> 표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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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표정. <laughs> 신고식이 제일 중요하다고. 부러뜨리면 뭐 인수하는 거지 뭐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담가보겠습니다. 여기 바다 낚시터 사장님 긴장 많이 해야 될 겁니다. <laughs> 선수 2명 왔거든요. <laughs> 길이 야
가두리를 붙여라 하더라고요.
꿀팁.
네.
<laughs> 나는 저 반대쪽으로 던질게.
가두리 넣어볼까요 그냥? <laughs> 오케이. 자, 가자.
느낌 좋거든. <laughs> 느낌만 좋은 건가? 아, 일단 해보자.
네.
가두리에 붙이라 그래가지고 저 찌는 저쪽 가두리에 있습니다.
근데 형, 끌채는요?
어? 아, 고기 잡으면 얘기해라. 고기 잡으면 찌 갈게.
준비를 해놔야죠. 준비.
아니야, 준비해놓으면 또 고기 안 잡힌다고.
저 어디? 오, 여기서 걸어놓고 바닥바닥 거리다 갑자기 탁 끊고 가버리면 어떡해요?
들어갈게.
<laughs>
<laughs> 여기 잘 돼 있네. 수영장이구만. 희한하게 잡어가 있습니다. 청개 찌렁이로는 <laughs> 따여가지고 이번에는 요거 새우 한번 달아서 던져볼게요. 왔나 왔나. 입질했대. 찌 들어갔대. 왔다. 아, 찌 들어갔는데. 그래, 청개비 달지 마라. 새우 달아, 새우.
입질을 받는 게 어디?
<laughs> 아, 그것도 맞긴 해. 아, 꽁치이 조졌다. 너무 만만하게 봤다.
그니까요. 찌 두 개나 찾았어요.
<laughs> 그니까 지금 보시면은 저희 지역이 동동 떠댕기고 있거든요. 저희 한 발씩 서로 총 쐈습니다.
여긴 좀 마음이 편한 게 터져도 다시 건질 수 있잖아요.
그렇지. 저희가 고기를 걸어서 터진 게 아니고 저 가두리에 걸리고 <laughs> 저쪽에 티내는 거 아이가 우리.
아, 저는 그래도 입질 받고 챔질했는데 터진 거거든요.
아니 나는 바짝 붙일해가지고 바짝 붙일하다가 하필 딱 저기 걸리냐. 아, 골치 아프네 진짜. 지금 새우로 바깥 끼웠는데도 아무런 입질이 없습니다. 움직여봐 좀. 야, 범인 찾았다. 이야, 이에레 이 새끼야. <laughs> 네가 범인이었구나. 그래, 잡어 있더라니까.
근데 여기 왜 잡어? <laughs> 왜 있는 거예요?
아, 약간 비슷한 필드를 만들려고 그랬나?
아,
하기사 저런 잡어 없으면은 다 잡아 아픈다. 일 안 하냐? 근데 확실히 편안하긴 합니다. 발판 좋고 이러니까 피로도가 없네. 고기만 물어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어디 갔나 모르겠네. 큰소리 빵빵 치는 순간 고기 못 잡는다니까요. 사람은 항상 뭐다? 겸손해야 된다. 잡고 나서 얘기해라. 한 시간째 지금 깜깜무소식입니다. 너무 쉽게 본 것 같아요. 저희가 자리를 이동해서 이쪽으로 왔는데 꽁치는 저쪽에서 하고 있어요. 고기 없다. <laughs> 아니 아까 그 망둥어 말고 큰 고기를 잡아야 되는데.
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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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입질이다. 이건 무조건. 보시면 새우 따였거든요. 빨리 쬐어야 됐나? 뭐가 또 입질하거든요. 딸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. 오, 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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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미치겠다, 야. 야, 입질을 한다 그래도. 와, 진짜 저 녀석 제가 꼭 잡고 맙니다. 새우 크기 때문에 망둥어 그런 종류는 아닐 거란 말이에요. 다시 도전.
공격 앞으로.
니 바로 냄새 맡아본네. <laughs> 좀 큰일 난 것 같은데?
그걸 뭐 제가 보여드릴게요.
우리 5만원 주고 수족관 구경하는 것 같은데? <laughs> 망둥어가 다하다. 아까 그거 스킵했어야 됐다.
물어 잡으려고 청개비 끼웠어.
아. <laughs> 야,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제가 한 마리 잡았는데 이 물고기 주변으로 다른 물고기들이 따라오더라고요. 오, 보이시죠? 감시다, 감시! 한 마리 했지 나는. 이거 랜딩하는데 옆에서 한 세 마리가 따라오더라고. 약간 그 무늬오징어 따라오듯이 있잖아. 으쌰. 야, 진짜 드디어 한 마리 했다. 와, 청개비.
청개비요?
그리고 수심을 바닥 찍으면 안 되네. 지금 3m 줬거든.
오케이.
오케이. 그 뒤에 따라오던 녀석들까지 싹 다 잡아보겠습니다. 나오는 고기 잡아야 됩니다. 고기 있는 라인 찾았거든. 저 엄한 데가 있었네. 고기 다 여기 있었구만. 여기저기 지금 사람 없을 때 쑤셔 봤어야 됐었어. 오, 찌 들어갔대, 찌 들어갔대. 이제 시작인가? 맞아, 따라오던다니까? 뭐야, 뭐야, 뭐야. 방금 뭐 따라오더지?
엄청 큰 거 따라왔어.
까만 거. 야, 그래서 잡긴 잡네. 보여준대.
재미없.
<laughs> 쟤네들 힘이 없다, 맞지? 이런 걸 기대한 게 아니었는데. 참돔도 5자 6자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, 맞지? 잡은 게 어디고? 다 떠서 있다, 얘가. 바닥에 없더라니까. 어, 너, 잠깐만. 왔다, 왔다.
왔어요?
야, 감시거든? 아까 전에 한 마리 따랐다, 얘가. 세 마리 지금 우리 다 잡았네, 그러면. <laughs> 친구들 체포 완료. 날라간대, 날라간대. 으야! 보여준다 했잖아.
원래 고기가 올라오면은 많이 파닥거려야 되거든요. 자고 있어요.
애들 말 피곤한갑다. 근데 다 뽑아냈다, 우리 이거.
그러니까요. 아, 근데 큰 고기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.
계속 해보자. 점성 이런 거 한 마리 큰 거 잡아야 될 거야, 이거.
그쵸. 넣어줄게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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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얍. 우리 1시간 남은 거 알지?
성공했네.
<laughs> 감성돔 뒤에 큰 녀석이 있었는데 그 녀석을 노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1시간 남았으니까 좀만 더 해보겠습니다. 형 고기 잘 찾지? 고기는 있는 데 있다니까.
아까 그 큰 거 한번 잡아보고 싶어.
그만 잡으면 손맛 죽일 것 같거든. 아까 얼핏 봤을 때 한 60, 70 돼 보였거든.
농어같이 생겼었거든.
농어 아니면 점성어 요런 거였다고.
감시를 잡아먹으러 쫓아오는 건가?
그러니까 그 옆에서 계속 알짱알짱거리더라니까.
미끼로 쓸까? <laughs>
다른 걸 수도 있다. 지 친구 잡아간다고 이제. 가기 전에 마지막 얼굴 본다고. <laughs>
잘가 하고 갔네요.
그래. 지금 저기 보시면 사장님께서 고기를 방류를 해주셨는데 고기가 다 요 앞쪽에 있다고 앞에서 하라고 합니다. 그래서 다시 담궈놨는데. 야, 뭐 한 마리 물었다.
오.
오, 야, 사이즈 됐대, 사이즈 됐대. <laughs>
솔직히 이거 제가 받았죠. 핸드폰 보고 있다가.
따뜻해야 고기가 무네 확실히.
뭔 것 같아요?
감성돔 아니야.
오. 오, 뭐야?
어? 이 돗돔인가 그거다.
아, 이게 돗돔이에요?
어. 야, 다른 고기 잡았디 그래도. 오케이 오케이.
뚫쳐 들고 올게요.
오케이.
오, 무겁네. 뚫쳐 걸었는데도 무겁네.
손맛 있었다니까.
생긴 게 되게 갈돔처럼 생겼다.
여기서는 이걸 돗돔이라 부르대.
이거 먹어봤어요?
이거 맛있어. 여기서 다른 고기 잡았는데 이 녀석 제가 저번에 먹어봤는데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가기 전에 막 한 마리씩 한다.
그러니까요. 살려줄게요.
<laughs> 10만원치 해야 된다고. 10만원 껌 사 먹을 순 없잖아. 잘 잡고 있대. 그렇지. 안 빠진대. 그렇지 그렇지. 친구들 만나러 가래. 오케이, 4마리. 자, 이 정도면 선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
새로운 고기 한번 먹어보겠네. 무슨 맛이지? 아, 참 궁금한데.
회는 니가 뜨지?
아니요.
<laughs> 여러분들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이 10분 정도 남았는데 정리하고 나가면은 딱 시간이 맞습니다. 감성돔 3마리랑 저놈 제가 정확한 명칭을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희한한 고기 저거 요 녀석도 들고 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감성돔 3마리는 저희는 먹어봤기 때문에 지훈이 아버님 간식으로 드리고 저희는 요 녀석 먹어보겠습니다.
다리는 왜 올리는 거지?
불편해가지고 기가 막히게 썰어줄게.
살 어때요? 탱글탱글해요?
탱글탱글해. 아니 살아있어. 그리고 뼈가 빡시대.
와.
오, 살 탱글탱글하다. 오케이. 나가라. 와, 이거 맛있겠는데?
썩썩하네.
어. 장난 아니겠는데? 침 나온다, 난 자르면서. 와. <laughs> 국수 아이가 이 정도면. 됐어. 젓가락 없거든. 오늘 내추럴이대.
네.
인도식. 잠깐만 하나 줄까?
맨손으로 먹자 뭐.
그래도 맛볼 양은 충분히 됩니다. 이렇게 회랑 막장에다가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한번 먹어보자고.
응.
인도식이다. <laughs> 오, 아이디어 괜찮은데?
와. 어때요?
불룡인데?
와, 쌈장 잘 만들었네 방금.
차에 항상 싣고 다니거든. 언제 고기를 잡을지 몰라가지고. <laughs>
숙성된 거예요?
아, 성공한 거. 와, 살 장난 아닌데? 와, 찔감 미쳤는데? 혀가 즐겁다.
이거 밑에 꼬리살이랑 뱃살 쪽에 위에 거 먹어요. 기본살도 맛있어요.
와, 이거만 잡을 만하다.
좀 이게 살이 이빨과 이빨 사이를 씹으려면 도망다녀요. 잇몸으로 왔다가 졸로 갔다.
진짜 돌돔 식감이다 이건. 제가 정확한 명칭은 잘 모르겠는데 뭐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는 돗돔이라고 부르더라고요.
저는 그 엄청 큰 그 돗돔인 줄 알았거든요.
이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. 검색을 할라 해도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검색을 못 하겠다.
이게
갈돔인데 돗돔이란 거 아이가? 근데 희한하게 비린내 잡내는 거 하나도 안 난다.
더 맛있는 이유가 있네요.
왜?
손맛이 들어갔네요.
입도 즐겁다. <laughs> 근데 확실히 바로 잡아서 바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다. 이게 집에 가면 맛이 없어요. 알지? 그 자리에서 바로 해체해야 진짜 맛있고. 왜 희한하게 집에 가면 맛이 없지? 분위기 따라 그런가?
그렇죠.
이거 한 두 마리 더 잡아서 해야겠다. 그래야 좀 배부르게 먹었겠네. 그냥 오늘 약간 아 이 새끼 맛있네 이 정도? <laughs>
기름이 위에 떠 있는 게 아니고 살 안에 기름이 들어가 있는 느낌을 해야 되나?
씹으면 씹을수록 기름지고 담백하고 와 맛있네. 진짜 맛있다. 우리는 감성돔을 먹어봤다. 얘가 감성돔 위에입니다.
아, 진짜 인정. 와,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음?
형 왜 시작을 안 눌러요?
진짜로? 어? 진짜가?
가짜죠?
놀래라.
<laughs> 와, 오늘 막 돗돔도 낚고 정훈이 형도 낚고.
아니 그러면은 바로 감성돔 바로 쏠었지. <laughs> 아버님 간식했는데 고기 어디 갔노? 도망갔는갑다 이래가지고. <laughs>
정훈이 형도 낚았어요. 오늘 전 대어를 낚았거든요.
근데 낭만 있었다.
한 번쯤은 경험해볼 만하다.
울산에서도 한번 가보고 싶긴 했거든.
맞아요. 저런 걸 있다는 걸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. 누군가가 소개를 시켜줘야 저기도 가보고 할 건데.
오늘 솔직히 말씀드리면 낚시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. 밥 먹으러 가는 길이었어요. 어? 이게 여기 있네? 이렇게 돼가지고 간 겁니다. 꽁치차에는 낚싯대가 실려 있어가지고 해볼래요? 그래서 간 건데 한 시간에 한 마리면 뭐 나쁘지 않다 봐야지.
돗돔만 잡아내고 싶어요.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. 근데 솔직히 양식 감성돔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맛있을 수도 있거든요. 자연산이랑 또 다른 느낌일 수도 있는데 먹어봐서 모르지만 요거 진짜 맛있었어요.
참돔도 양식이 맛있어. 기름기가 꽉 차 있거든요. 자연산이랑 양식 둘 다 먹어봤는데 양식이 더 맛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재밌고 낭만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구독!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 딸락딸락.
딸랑딸랑. <laughs>
좋다.